안녕하세요. 스틸병마와 싸우고 있는 자입니다. 머리를 네, 깔끔하게 다듬었습니다. 이제는 누워있는 시간보다 네, 안 누워있는 시간들이 훨씬 많아서 머리를 <laughs> 정리를 좀 했습니다. 뭐 아시겠지만 올해 예, 수술 두 번 하느냐고 많이 누워있어서 <laughs> 머리가 <laughs> 관리가 안 돼서 파마를 좀 했었고, 음, 이제는 뭐, 네, 괜찮습니다. 아주 좋고, 지난주부터 다리가 엄청 편해졌습니다. 두 번째 수술한 오른쪽. 아, 이제 아픈 데도 없고 잘 때 이렇게 돌아두는 것도 되고 다리도 잘 꼬아지고, 예, 뭐 전혀 계단 오르락 내리락 아주 편합니다. 그래서 아주 잘 지내고 있고요. 어, 이제 엔에이, 에이엔 과정 음, 십 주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 거의 이제 끝이 보이는데, 아이고, 그래도 이천이십사 년 정말 잊을 수 없는 한 해인 것 같습니다. 여러 가지 일들이 좀 많아가지고 <laughs> 아, 정신도 없었고 또 그렇죠. 예. 아무튼 빨리 좀 지나갔으면 좋겠는데 아직도 <laughs> 한 이십오 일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. 아, 지난번에 살짝 말씀드린 그 삼 년짜리 과정을, 어, 네, 지원을 해서 합격을 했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내년부터는 학교 생활을 좀 할 것 같습니다. 음, 삼 년 정도 학교 생활을 좀 하고, 아, 이 년 정도는 수업을 듣고 일 년은 이제, 예, 논문을 써야 되는데, 음, 하는 데까지 또 최선을 좀 다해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아주 아주 오래 걸렸네요. 여기까지 오는데. 예, 여러 가지 일들도 많았고 여기까지 오는데 참 버라이어티한 <laughs> 삶을 살았던 것 같은데, 그래도 이렇게 마무리 질 수 있어서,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, 이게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뭐 내가 계획한 대로 꿈꾸는 대로 어, 되는 분도 계시지만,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열려지니까 <laughs> 열어지니까 이렇게 가는 거지, 솔직히 저희가 지금 된 것만 이렇게 많이 말씀을 드리지 안 된 거는 엄청 많죠. 이거보다 한 열 배는 더 안 된 것 같습니다. 된 거는 하나지만 안 된 거는 한 열 개가 있는 것 같은데, 그 와중에서도 그래도 길을 이렇게 찾아서 나아갈 수 있고, 또 내일을 꿈꾸면서, 어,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가는 게 정말 의미 있고, 이 삶이 의미가 있다는 거를 깨닫고 또 내가 해야 될 일이 있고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몸도 안 아프고 건강한 것 같습니다. 활성 에너지가 정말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진짜 이것저것 막 약도 독해가지고 정신없이 막 비행기를 하네 <laughs> 뭘 하네 막 <laughs> 그러고 있었는데, 올해 하여튼 다 이렇게 정리가 되면서 보니까 모든 것은 다 때가 있고, 사람의 능력이나 또 사람의 힘이나 의지로는 한계가 있고, 또 우리를 초월하는 모든 것들이 또 있다는 거. 그래서 기도하고 겸손하게 <laughs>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이 아닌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. 여러 가지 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믿음이나 용기 잃지 않고 나아가시는 분들, 또 더 나은 내일을 위해서, 또 지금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서 꿈꾸고 노력하면서 나아가시는 모든 시간들이 정말 소중하고 귀한 시간들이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, 아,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습니다. 음, 기적의 계절, 이 크리스마스에 좋은 일들 많이 가득하시고 사랑과 평화가, 또 나눔이, 또 아름다운 감사가, 또 삶에 대한 의미, 이 모든 것들이 귀한 가정과 또 여러분들 가운데 늘 함께 하시길 기도하면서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